자, 이거 2021년이지? 2021년 3학년 1학기 1회고사 해설 강의 한번 시작해볼게. 하슬라중 거야. 1번부터 제곱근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자, 루트 49는 플러스 루트 49니까 얘는 그냥 플러스 루트 49는 플러스 루트 7의 제곱. 그러니까 제곱이랑 루트랑 이제 없어지지, 그지? 그럼 얘는 이제 7이 되는 거지. 이제 풀마 7이 아니야. 그래서 틀린 거고. 자, 0의 제곱근은 0의 제곱근. 여기 개수를 한번 파악을 해보자. 자, 양수의 제곱근은 두 개지. 그지? 양수 뭐 A가 양수라고 치면은 양수 A의 제곱근은 풀마 루트 A 이렇게 해서 두 개가 되는 거고, 0의 제곱근은 몇 개냐라고 보면 0, 한 개밖에 없지, 그지? 그래서 얘는 두 개고 얘는 한 개가 되는 거고, 그 다음 음수, 만약 음수 A의 제곱근을 물어봤어. 그럼 이건 없는 거지, 그지? 그래서 얘는 0개가 된다. 0의 제곱근은 없는 게 아니라 한 개, 0이라는 숫자로 존재하는 거고, 자, 양수의 제곱근은 두 개 다 맞는 거예요. 그 다음에 양수 A의 제곱근은 풀마 루트 A지. 그래서 얘는 틀렸고, 자, 마이너스 25의 제곱근은 애초에 없어. 마이너스 25는 음수잖아. 얘가 음수잖아. 애초에 제곱근이 없거든. 그럼 음의 제곱근도 없겠지. 그래서 얘는 틀렸다. 그래서 얘는 정답이 3번이 되는 거지. 다음 2번. 이렇게 바깥에 제곱이 있는 경우랑 안에 제곱이 있는 경우랑 이제 따로 생각을 해야 되는데, 바깥에 제곱이 있는 건 그냥 제 루트를 그냥 바로 없애버릴 수 있어. 그래서 이 제곱이랑 루트랑 계산돼서 그냥 3분의 2가 되는 거거든. 그래서 얘는 이제 3분의 2가 돼야 되니까 틀린 거고, 이것도 바깥에 제곱이 있으니까 얘는 이제 플러스가 될 거고, 루트 17은 제곱하면 그냥 17이 되니까 이건 맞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이거는 안에 제곱이 있거든. 안에 제곱이 있으니까 얘가 그냥 나올 때 이 제곱이랑 루트 그냥 없어지는 게 아니야. 얘가 나올 때 부호가 바뀌어서 나와야 돼. 그래서 플러스 3분의 1로 나와야 되거든. 그래서 얘는 틀린 거고. 자, 그 다음에 이것도 안에 제곱이 있지? 그러니까 얘랑 얘랑 그냥 없어지는 게 아니라 얘가 부호가 바뀌어서 플러스 0.1. 음수일 때만 그런 거야. 얘가 음수니까 부호가 바뀌어서 나오고, 원래 있던 마이너스 붙여주면 얘가 마이너스 0.1이니까 맞는 거지. 그래서 답이 4번이 정답이 된다. 자, 3번 문제. 자, 이렇게 제곱이 안에 있는 거랑 밖에 있는 거랑 이제 안에 있는 거를 좀 조심을 해야 되는데, 자, x랑 y랑 곱해서 0보다 작다는 얘기는 두 개 부호가 다르다는 얘기야. 하나가 플러스고 하나가 마이너스라는 얘기인데, 누가 플러스고 누가 마이너스인지는 얘로 결정을 하는 거지. 자, x가 y보다 크다 그랬으니까 당연히 얘가 플러스고 얘가 마이너스가 돼야지, 그지? X가 0보다 크고 y가 0보다 작은 거구나, 이렇게. 그럼 이 상황에서 x가 양수고 y가 음수인 상황에서 여기 지금 제곱이 있거든? 그럼 제곱이랑 루트가 그냥 없어지는 게 아니라 이렇게 루트 안에 제곱이 있으면 좀 조심해야 되는 게 얘가 양수인지 음수인지 판단을 해야 돼. X가 0보다 크거든? 0보다 큰 수, 뭐 3, 5 이런 수인데 거기다 마이너스 붙였어. 그럼 얘는 이제 음수가 될 거 아니야? 그러니까 얘는 그냥 그대로 나오는 게 아니라 부호가 바뀌어서 나와야 돼. 음수니까.
자, 원래 있던 마이너스 헷갈릴까봐 여기다 먼저 적어주고, 그 다음에 얘 제곱, 바깥에 제곱 있지? 이런 애들은 그냥 제곱하는 거야. 루트 그냥 없어지는 거지. 자, 마이너스는 제곱하면 플러스가 될 거고, 자, 루트 2x는 제곱하면 루트가 없어져서 그냥 플러스 2x가 돼. 그 다음에 플러스 갖다 적어주고, y가 아까 음수라 그랬지? 2를 곱해봤자 얘도 음수야. 지금 루트 안에 제곱이 있으니까 이게 그냥 없어진 게 아니라 부호가 바뀌어서 나와야 돼. 마이너스 2y. 그리고 계산을 해주면 x 마이너스 2x 마이너스 2y 마이너스 x 마이너스 2y니까 2번이 정답이 되겠네. 다음 4번 문제. 자, 두 수의 대소관계를 나타내세요. 이런 게 우선 루트로 다 똑같이 만들어서 비교를 해도 되고 제곱을 해서 비교를 해도 되거든. 그럼 얘는 이제 루트 9고 얘가 루트 7이니까 루트 7이 더 크다, 틀린 거. 얘는 루트 49지. 루트 48이 루트 49보다 지금 크다고 했어. 그럼 얘 틀린 거지. 얘는 루트 16분의 루트 2. 아, 이거는 그냥 뭐 비교할 것도 없이 분자가 똑같은데 분모가 크면 더 작잖아. 그래서 틀린 거고. 그지? 이거는 마이너스 루트 10하고 마이너스 루트 9 얘기하는 건데, 여기서 얘하고 얘만 비교하면 당연히 루트 10이 더 크지. 그지? 근데 마이너스 붙이면 부등호만 바뀌어야 되니까 마이너스 3이 더 큰 거 맞고. 자, 얘는 루트 20하고 예, 루트 16이잖아. 이것만 비교하면 당연히 얘가 더 큰데 마이너스 붙이면 부등호방이 바뀌어야지. 그래서 이거는 틀렸다. 그래서 정답은 4번이 되는 거지. 자, 무리수인 것을 고르세요. 무리수는 하나밖에 없지. 순환하지 않는 무한소수. 그러니까 무한소수긴 무한소수인데 순환하지 않는 무한소수. 얘만 무리수야. 그러니까 루트가 안 벗겨지는 거 있잖아. 그럼 이제 1번 같은 경우 0.3333 순환하는 거지. 얘는 유리수야. 자, 루트 안 벗겨지네. 2번이 정답이고. 얘 루트 벗겨져서 9. 얘 루트 벗겨지니까 5. 얘는 이제 8분의 5가 되겠지, 그지? 그지? 8, 8, 6, 14. 얘 루트 벗겨지니까 안 돼. 다 유리수야. 그래서 무리수인 것은 2번이 정답이 되는 거야. 얘 0.7로 나오지 않아요? 뭐 이런 애들이 있는데 이거는 0.49 있지. 얘가 루트 0.7의 제곱이니까 얘가 0.7로 나오는 거지. 얘는 안 돼. 자, 6번 문제. 6번 문제. 자, 무한소수는 무리수이다 라고 했는데 무한소수의 종류가 두 가지 있다니까. 순환 하는 게 있고 순환 안 하는 게 있어. 얘만 무리수고 얘는 유리수야. 그럼 무한소수는 무리수이다? 틀린 거지. 순환하는 거는 얘는 유리수니까 무한소수는 다 유리수라고, 아니 무리수라고 할 수는 없는 거지. 그지? 자, 0은 유리수야. 그지? 무리수는 아까 뭐라 그랬어? 순환하지 않는 무한소수만 무리수야. 그지? 그래서 얘는 틀린 거고. 자, 순환하지 않는 무한소수. 얘가 무리수거든. 그 무리수는 실수이다 했는데 이건 맞는 말이지. 왜냐면은 실수가 유리수하고 무리수 두 개로 나눠지거든.
오케이. 그러니까 무리수는 실수이다? 이거 맞는 말이야. 그래서 정답은 3번인 거 나왔고, 자, 유리수는 모두 유한소수로 나타낼 수 있다라고 했는데 이거 틀린 거지. 아까 순환소수 있지, 얘. 아니, 얘. 얘도 무한소수야. 얘도 무한소수야. 그래서 유한소수로 나타낼 수 있다는 틀린 거야. 순환소수는 안 된다. 자, 근호를 사용해서 나타낸 수. 근호를 사용해서 나타낸 수, 뭐 루트 9 이런 거. 루트 10. 이런 애들은 모두 무리수라고 했는데 얘는 아니잖아. 얘는 유리수잖아. 3이니까. 그래서 이것도 틀린 거니까 3번이 정답이 되는 거지. 자, 그 다음에 7번 문제. 자, 이런 문제는 이제 예를 들지 않고, 이게 뭐 하나의 숫자를 예를 들어서 문제를 푸는 게 확실히 빠르고 좋아. 이게 객관식이라서 그렇게 문제를 푸는 되거든. X를 뭐 2분의 1 뭐 이런 것도 괜찮은데 0과 1 사이에 있는 4분의 1을 예를 들게. 루트 씌워도 바깥으로 나올 수 있으니까. 루트 씌우면 얘는 2분의 1이 될 거고, 얘는 그냥 4분의 1이고, 자, 얘는 제곱하니까 16분의 1이 되는 거고, 얘는 x분의 1은 얘를 뒤집는 거거든. X가 지금 4분의 1이라 치면 얘 뒤집으니까 얘는 4가 돼. 얘는 뒤집어서 루트 씌웠으니까 얘는 2가 되는 거야. 그럼 얘 제일 큰 거고 두 번째로 큰 게 얘지. 그래서 이제 5번이 정답이 되는 거지. 자, 그 다음에 8번 문제. 자, 계산을 할 때 뭐 어떻게 하든 뭐 상관이 없긴 한데, 우선 얘를 몇 루트 몇 이렇게 바꿔서 계산하는 게 좀 간단하긴 간단해. 얘가 3루트 3이지. 그지? 그 다음에 나누기 얘는 2루트 3이고 곱하기 4루트 2 이렇게 되겠지. 그지? 그럼 얘는 나누기니까 2루트 3 분의 3루트 3 곱하기 4루트 2. 루트 3 루트 3 약분하고 2하고 4 약분하면 2가 되겠지. 그래서 얘는 6루트 2 하면은 4번이 정답이 되는 거야. 자, 그 다음에 이것도 몇 루트 몇인지 먼저 바꿔야 돼. 얘를 루트 75는 25 곱하기 3, 25 곱하기 3인가? 그럼 5루트 3이거든? 5루트 3 분의 5인데 이거 약분이 되지, 그지? 이렇게 약분을 하고 나면 얘가 루트 3분의 1이니까 유리화 루트 3 루트 3 하면 3분의 루트 3. 루트 3 앞에 있는 숫자가 뭐냐 물어봤잖아. 그럼 이제 1이라고 하면 안 되고 3분의 1이지, 3분의 1. 그래서 a는 3분의 1. 자, 얘도 유리화를 하자. 그지? 여기다가 루트 5 곱하고 루트 5 곱하면 되니까 야가 5잖아. 5. 5하고 5하고 약분. 그럼 얘는 2분의 루트 5야. 그럼 루트 5 앞에 있는 숫자가 b라 그랬는데 루트 5 앞에는 1이 있는 게 아니라 2분의 1이지. 그지? 2분의 1. 그래서 이제 b는 2분의 1이거나 그래서 이거 두 개를 통분해서 더해주면 되겠다. 그러면 1번이 정답. 자, 10번 문제. 자, 우선 가로의 길이가 뭐 40, 세로의 길이가 20, 높이가 10cm인 직육면체 상자에다가 조그마한 상자를 또 올린 거예요. 그렇게 됐을 때 매듭을 묶는데 필요한 끈의 길이가 여기서 이제 매듭 묶는데 10cm가 필요하대. 그랬을 때 이 전체를 내가 이제 묶는데 필요한 끈의 전체 길이를 구하시오. 우선 이게 저쪽으로 한번 보자. 이 정면으로 보면은 얘가 앞에서 보면은 이렇게 여기가 10cm고 10cm고 여기가 40cm짜리가 있지, 그지? 이렇게. 그리고 저쪽으로는 20cm인데 우선 선생님이 뭐부터 구할 거냐면 이쪽 끈이 있지, 이쪽 끈. 이렇게. 그래서 밑으로 지나가서 이렇게 돌아오는 끈 있지. 요거부터 구할게. 요거부터. 그럼 내가 그 끈을 여기다가 표시를 하기 위해서 우선 위에 있는 것도 그릴 건데 위에 직육면체를, 이 상자를 하나 더 올려. 그럼 여기서 이만큼이 20cm지. 지금 이 정면으로 본 거야, 이렇게. 이렇게 본 거야, 이렇게. 이쪽에서 본 거야. 그럼 여기가 또 이제 10cm래. 이렇게. 그럼 내가 끈을 한번 그려보면 끈이 이렇게 돼서 이렇게 와서 이렇게 오고, 그지? 지금 잘 그리고 있니? 이렇게 와서 이렇게 돼서 이렇게. 이게 지금 이쪽 이렇게 생긴 끈이지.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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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와서 이렇게. 그지? 요 길이를 먼저 구하자. 자, 그러면 우선 요 40cm가 필요하지. 이만큼 이쪽으로 40cm가 필요하고 10cm, 10cm 더 필요하고, 그 다음에 요 길이 구해야 되거든. 요 길이. 요 파란색 길이. 요거 두 개. 근데 우선 요 길이부터 더해주자. 파란색 길이는 조금 이따게 하고, 여기 20cm니까 20을 더해주고, 파란색 길이가 두 개 필요한데 40이거든? 20이면 요거랑 요거랑 합쳐서 20일 거 아니야. 그러니까 이게 10이겠지? 여기도 10이고. 그럼 여기서 이 파란색 길이를 구하려면 요 삼각형에서 피타고라스 쓰면 되잖아. 그치? 근데 이제 뭐 10cm, 10cm니까 1대 1대 루트 2도 기억해야 되고, 뭐 모르는 사람을 위해서 피타고라스를 쓰면 이거 제곱 더하기 이거 제곱에 루트. 그럼 루트 200이니까 이게 10루트 2 나온단 말이야. 그 얘도 10루트 2고 얘도 10루트 2니까 이게 20루트 2야. 현재 얘를 더하면 80 플러스 20 루트 2, 80 플러스 20 루트 2. 이게 지금 이렇게만 묶은 거야. 근데 저렇게도 묶어야 되지. 이렇게. 지금 이렇게만 묶었으니까 이렇게도 묶어야 되거든. 그러면 그걸 이쪽에서 한번 보자. 자, 이쪽에서 보면은 밑에가 20cm야. 다시 한번 여기다 그리면은 지금 20cm짜리가 있고 여기가 10cm고 여기가 10cm가 또 있네. 이렇게 여기가 10cm. 그지? 그랬을 때 지금 묶는 거를 이제 보라색 끈 이렇게 묶을게. 이렇게 이렇게. 그럼 여기 이렇게 와서 이렇게 오고 이렇게 와서 요 길이를 구해야 되거든. 자, 차근차근 더해보면 여기가 20, 요거랑 요거랑, 그래서 20. 그 다음에 여기 맨 위에 이게 10cm지, 그지? 그 다음에 여기서도 이 길이를 구해야 되거든, 이 길이. 자, 그럼 20에서 10 빼면 10 남으니까 여기가 5고 얘도 똑같이 5란 말이야. 그지? 근데 여기 길이가 아까 10이었잖아, 10. 요 길이가 10. 자, 그럼 두 개 피타고라스를 쓰면은 여기가 25 더하기 제곱 더하기 제곱 루트니까 루트 125. 루트 125는 몇 루트 몇이지? 5루트 5지?
그지? 그럼 이게 5루트 5고 여기도 5루트 5야. 그럼 두 개 합쳐서 10루트 5란 말이야. 그러니까 더하면 40, 50 플러스 10 루트 5 이렇게 되는 거야. 그 여기에서 이 친구하고 이 친구하고 더해주면 될 거 아니야. 그지? 그러면 두 개 더하면 130이고 20 루트 2에다가 10 루트 5까지 더하니까 더하기는 계산이 안 되지. 그지? 이제 끝났지? 그래서 얘가 정답이 되겠다. 어디 있니? 4번이네. 그래서 얘는 4번이 정답. 자, 그 다음에 11번 문제. 자, 요거일 때 구하시고 있는데 이건 좀 쉽지, 그지? 이렇게 하면은 6이 돼야 되니까 b는 3이거든? 그래서 b는 3 구했고 구한 건 바로바로 써주자. 자, 그 다음에 이렇게 전개하면 상수항 나오네, 그지? 이가 마이너스 10이 되려면 a가 5가 돼야지. A는 5 구했고, a는 5 구했고, 좀 이쁘게 쓸게. 이렇게 하면 15x에다가 이렇게 하면 마이너스 4x지. 그래서 하면 11x, 그지? 그럼 요게 11이겠지. 그래서 세 개를 더하면 8 더하기 11, 19. 3번이 정답이 된다. 다음 12번 문제. 식을 바르게 전개한 것은 요거는 완전 제곱식이니까 x제곱 마이너스 요거 두 개 곱하면 마이너스 7x지. 그거를 두 배 해주고 플러스 49. 틀렸지. 이것도 완전 제곱식 x의 제곱 플러스, 자, 요거 두 개 곱하면 11x인데 두 배 해주고 요거 제곱. 근데 이건 제곱 안 했으니까 틀린 거고. 자, 이건 합차지, 합차. X제곱 빼기 2의 제곱. 이것도 틀렸고, 얘는 이제 바로 전개해야지. X제곱에 이렇게 하면 5x에서 마이너스 2x. 그럼 3x가 되고, 이렇게 하면 마이너스 10. 플러스 3x인데 마이너스 3x라 했으니까 틀렸네. 이런 건 이제 5번부터 풀어야 되는 거지, 그지? 사실은. 8x 제곱이고 마이너스 12x에다가 플러스 10x. 그럼 마이너스 2x지. 그지? 이렇게 하면 마이너스 15. 마이너스 15. 그래서 얘는 5번이 정답이 된다. 자, 그 다음에 서술형. 다음 수의 제곱근을 구하시오. 그럼 13의 제곱근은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13이지. 얘는 이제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1.96인데 계산을 좀 해야겠지. 1.96은 1.4를 제곱한 거지, 그지? 1.4의 제곱이니까 얘는 이제 플러스 마이너스 1.4가 되겠지. 자, 루트 289는 루트 289가 얼마야 이게? 17이거든. 이게 17의 제곱이라서 그러니까 17의 제곱근을 구하는 거니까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17을 얘기하는 거야. 그럼 정답이 얘하고 요거하고 요거 이렇게 되는 거지.
다음 서술형 2번. 요거는 루트 16이잖아. 그지? 그럼 루트 16보다 크고 이건 루트 25지. 루트 25보다 작거나 같아. 그럼 A는 16보다는 크고 25보다 작거나 같지. 이렇게 된 거고. 그때 자연수 A의 값을 모두 구하시오 이랬으면 들어가는 거야. 17, 18, 19, 20, 21, 22, 23, 24, 25까지 적어주면 되겠네. 그지? 몇 개인지 구하라 그랬으니까 1, 2, 3, 4, 5, 6, 7, 8, 9, 9개가 되겠지. 그지? 그래서 9개인데 A의 값을 모두 구하라고 했으니까 뭐 개수는 안 적고 이렇게만 적으면 되겠네. 서술형 3번. 다음은 제곱근표의 일부이다. 제곱근의 성질과 제곱근표를 이용해서 제곱근의 값을 구하시오. 자, 루트 3.7 이면은 어떻게 봐야 돼 이거? 3.7에서 5고 0이네 0. 이렇게 와야지, 그지? 이해 가지? 이렇게 와야지. 그치? 그러면은 1.924. 38.3. 38.3이면 요렇게랑 요렇게만 하면 되겠지, 그지? 그럼 6.189. 371은 여기 없거든? 그래서 어떻게 하는 거냐면 얘는 371은 100 곱하기 3.71이라고 생각해야지. 그래서 얘는 100은 바깥으로 나가니까 10 곱하기 루트 3.71. 그럼 여기 루트 3.71은 우리가 얼마인지 알 수 있거든. 표를 보고. 파란색으로 동그라미 친 게 여기 있거든, 여기. 이 친구지. 그지? 루트 3.71이니까. 그럼 얘가 1.926. 계산을 하면 얘가 19.26 이렇게 되겠지. 자, 그 다음에 서술형 4번. 자, 계산할 수 있는 것끼리 묶으면은 얘하고 얘하고 계산 가능하지? 그지? 얘 마이너스 루트 2가 될 거고. 그 다음에 요거하고 요거하고 계산이 되겠네. 그럼 마이너스 2 루트 3. 그럼 A는 마이너스 1이고 B는 마이너스 2니까 계산을 하면 마이너스 3이 정답이 되는 거지. 다음 서술형 5번. 자, 소인수분해해서 우선 간단하게 할 수 있는 건 간단하게 해야 되는데, 자, 루트 112 같은 경우 소인수분해를 먼저 하자. 112는 소인수분해하면 2, 5, 10, 2, 6, 12, 2, 4, 2, 8, 16, 2, 14고 2, 7, 14. 그럼 얘는 4루트 7이지. 4루트 7인데 얘랑 곱하면 12 루트 7이 될 거고. 자, 그 다음에 뭐 바로 암산되는 건 바로 하자. 얘가 3루트 3이지. 자, 얘랑 곱하면 12 루트 3 더하기 얘는 3루트 5거든. 자, 얘랑 곱하면은 6 루트 5. 자, 얘하고 얘는 계산되니까 두 개 계산을 해주면 6 루트 5, 3 루트 5 계산 빼면은 3 루트 5 더하기 12 루트 7 더하기 12 루트 3. 얘가 정답이 되는 거야.
다음 서술형 6번. 자, 우선 A, B 두 개 곱하면은 루트 10이겠지. A랑 B랑 곱하면. 그다음 B는 루트 5, A는 루트 2. 자, 유리화 하려면 여기다 루트 10을 곱하고 여기다 루트 10을 곱해야 되거든. 그지? 그럼 이제 분모는 10이 되는 거고, 이렇게 곱하면 루트 50이잖아. 이렇게 곱하면 루트 20이고, 그럼 얘는 10분의, 얘는 25, 5 루트 2, 25 곱하기 2니까 얘는 2 루트 5. 그래서 어떻게 할 거냐면 이렇게 나눠서 쓸 거거든. 이렇게. 이렇게. 자, 약분을 하게 되면은 얘는 2분의 루트 2, 얘는 5분의 루트 5. 자, 그럼 A 앞에 가에 들어가는 건 2분의 1이지. 루트 앞에, 루트 2 앞에. 그 다음에 이 나에 들어가는 거는 지금 마이너스까지 포함해서 마이너스 5분의 1 이렇게 되겠네. 자, 그럼 가나에 들어가는 걸 더하라고 했으니까 얘하고 얘 더하는 거야. 얘가 10분의 5고 통분하면 얘는 10분의 2니까 더해서 10분의 3이 정답이 되겠네. 자, 그 다음에 서술형 7번. 다음 삼각형과 직사각형의 넓이가 같다고 한다. 그럼 이거 넓이부터 구해야지. 그지? 그럼 요거는 4루트 2야. 곱하기 높이는 2루트 6. 밑변 곱하기 높이 곱하기 2분의 1. 그지? 그럼 이렇게 약분할 수 있는 거 약분을 해주고, 자, 계산을 하면 4루트 12. 요만큼이 2루트 3이니까 이게 2루트 3 돼서 8루트 3이거든? 8루트 3. 그럼 요 넓이도 8루트 3이라는 얘기야. 그럼 루트 12 곱하기 x가 8루트 3이다. 근데 얘는 2루트 3이잖아. 그지? 얘가. 그러면은 x의 값이 뭐가 돼야 되는 거야? 4가 돼야겠지, 그지? 따라서 x는 4가 되는 거지. 그래서 정답은 4. 다음에 서술형 8번 마지막 문제. 자, 얘를 뭐 전개하세요 이랬는데 우선 여기까지 끊어서 얘부터 먼저 전개를 해보면 x제곱 이렇게 되면 마이너스 3x, 이렇게 되면 5x, 이렇게 하면은 두 개 더해서 2x야. 이게 바로바로 계산돼야 돼 원래는. 이렇게 하면 마이너스 15. 그 다음에 이 마이너스는 먼저 묶어두고 안에 있는 거 전개를 하자. 얘는 이제 합차지, 합차. 그러면 앞에 있는 거 제곱 빼기 뒤에 있는 거 제곱. 자, 마이너스 분배하면서 밑으로 내려 쓸게. X제곱 플러스 2x 마이너스 15에 마이너스 4x제곱 플러스 1. 계산하면은 마이너스 3x제곱 플러스 2x, 얘랑 얘 계산하면 마이너스 14. 그래서 얘가 정답이 되는 거지. 고생했어.